HP DesignJet T 팔오공, T 구오공 엠에프피에서 네트워크 폴더로 스캔하는 방법. HP DesignJet T 팔오공, T 구오공 엠에프피에는 프린터에서 인쇄할 수 있는 용지 크기와 동일한 이미지를 스캔할 수 있는 컬러 스캐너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HP DesignJet T 팔오공, T 구오공 엠에프피에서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할 필요 없이 네트워크 폴더, 이메일 또는 웹페이지를 통해 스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네트워크 폴더로 스캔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네트워크 폴더 설정. 컴퓨터의 바탕 화면에 스캔 작업을 저장할 폴더를 만들고 필요에 따라 폴더 이름을 편집합니다. 사용 습관에 따라 다른 위치에 폴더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폴더 속성에 진입하고 공유 탭을 누릅니다. 공유 버튼을 누릅니다. 공유할 사람에서 모든 사람을 선택하고 추가를 누릅니다. 사용 권한 수준을 읽기와 쓰기로 변경합니다. 공유 버튼을 누른 다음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고급 공유 버튼을 누릅니다. 선택한 폴더 공유를 활성화한 다음 권한 버튼을 누릅니다. 모든 사람의 모든 권한을 허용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폴더의 네트워크 경로를 메모합니다. 공유 탭에서 네트워크 및 공유 센터를 누릅니다. 개인을 누릅니다. 네트워크 검색 켜기 그리고 파일 및 프린터 공유 켜기를 선택합니다. 게스트 또는 공용에서 동일하게 선택합니다. 모든 네트워크를 누릅니다. 공용 폴더 공유에서 네트워크 액세스 권한이 있는 모든 사용자가 공용 폴더의 파일을 읽고 쓸 수 있도록 공유 켜기를 선택합니다. 암호로 보호된 공유에서 암호 보호 공유 끄기를 선택합니다. 변경 내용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설정을 완료하면 폴더 속성을 닫습니다. 시작에서 설정을 누릅니다. 앱에서 선택적 기능을 누릅니다. 기타 Windows 기능에서 에스엠비 파일 공유 지원과 에스엠비 Direct를 활성화합니다. 에스엠비 관련 기능을 활성화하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해야 할 수 있습니다. 시작에서 설정을 누릅니다. 시스템에서 정보를 누릅니다.
도메인 또는 작업 영역을 누릅니다. 도메인 또는 작업 그룹 이름을 메모합니다. 계정에서 사용자 이름을 메모합니다. 내장 웹서버 설정. 웹브라우저 주소란에 HP 프린터의 아이피 주소를 입력하고 내장 웹서버에 접속합니다. 내장 웹서버에 접속할 때 비공개 연결이 아님 또는 보안 인증서에 문제 있음 등 경고 메시지를 표시하면 고급에서 이 웹사이트를 계속 탐색을 누릅니다. 보안을 누릅니다. 프린터 기능을 누릅니다. 디지털 전송을 찾고 스캔 후 전자 메일로 전송과 스캔 후 네트워크 폴더로 전송을 활성화합니다. 네트워크 폴더로 스캔하는 기능은 스캔과 빠른 설정에서 모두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용도와 접근 방법이 다릅니다. 빠른 설정에서는 사용자 또는 작업 종류에 따라 여러 가지 스캔 폴더를 설정할 수 있으며 HP 프린터의 홈화면 스캔 앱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스캔에서는 기본 스캔 폴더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 스캔 폴더는 HP 프린터의 홈화면 위젯에 표시되며 스캔 작업을 신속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기본 스캔 폴더는 하나만 설정할 수 있으며 보안핀을 설정할 수 없습니다. 먼저 빠른 설정에서 네트워크 폴더를 추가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장 웹서버에서 빠른 설정을 누릅니다. 추가를 누르고 고속 설정 종류에서 네트워크 폴더를 선택합니다. 스캔 폴더의 사용자 또는 용도를 구분할 수 있도록 빠른 설정 이름을 입력합니다. 필수 입력사항은 아니지만 필요한 경우 빠른 설정 설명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빠른 설정 시작 옵션에서 응용 프로그램을 입력한 다음 시작을 누릅니다를 선택합니다. 네트워크 폴더 경로를 입력합니다. 네트워크 폴더 경로는 컴퓨터에서 만든 공유 폴더의 네트워크 경로입니다. Windows 도메인 또는 작업 그룹 이름을 입력합니다. Windows의 사용자 이름과 암호를 입력합니다. 암호가 없다면 Windows의 계정에서 새 암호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용 권한 확인을 눌러 프린터가 네트워크 폴더에 액세스할 수 있는지 테스트합니다. 이용 권한이 확인되면 설정을 계속합니다. 허용되지 않은 사용자가 스캔한 문서를 저장하지 못하도록 보안핀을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캔 품질, 파일 형식 등 관련 설정을 필요에 따라 변경합니다. 빠른 설정 요약을 확인하고 입력한 정보가 정확한지 검토합니다. 확인을 눌러 설정을 마칩니다. 네트워크 폴더를 더 추가하려면 빠른 설정에서 같은 작업을 반복합니다. 기본 폴더 설정이 필요할 경우 내장 웹서버에서 스캔을 누릅니다. 스캔 후 네트워크 폴더로 전송을 누릅니다. 기본 작업 옵션에서 스캔 품질, 파일 형식 등 관련 설정을 필요에 따라 변경합니다. 기본 폴더를 누릅니다. 기본 네트워크 폴더 구성에서 네트워크 폴더 지정을 선택합니다. 남은 설정은 빠른 설정에서 네트워크 폴더를 추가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문제 해결. 네트워크 폴더를 추가할 때 이용 권한을 확인할 수 없다면 입력한 정보들이 정확한지 다시 한번 검토합니다. 그런 다음 네트워크 폴더 경로를 입력할 때 컴퓨터 이름 대신 컴퓨터 아이피 주소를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용 권한을 확인할 수 없다면 다음과 같은 내용들을 추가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 이름, 도메인, 작업그룹, 사용자 이름이 한글로 설정되었다면 영문이나 숫자로 변경합니다. 윈도우즈의 사용자 계정 암호가 설정되지 않았다면 이용 권한이 확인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윈도우즈의 온라인 계정을 사용하면 일부 환경에서 이용 권한이 확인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윈도우즈의 로컬 계정을 추가하고 설정을 다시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네트워크 폴더로 스캔하는 방법을 사용하여 스캔 소프트웨어 없이도 간편하고 효율적인 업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HP 코리아 채널을 추가하십시오. HP Support 유튜브 채널에 있는 더 많은 유용한 비디오를 참고하십시오.